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우리 함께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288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마음의 풍랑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세상과 나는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과 또 위기와 환난들이 있지만 하나님 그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선하신 뜻을 볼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불신앙과 변명과 우리의 핑계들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늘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우리 방금 함께 찬양으로 고백했듯이 주 안에 참된 기쁨을 누림으로써 우리가 혼자 있을지라도 어디에 있을지라도 나를 구속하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8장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8장 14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다시 말해서 나를 향한 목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또 이 교회를 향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목표 가지고 오늘 저와 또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나를 향한 목표는 무엇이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가장 원하시는 것은요, 내가 얼마나 열심과 최선을 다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라, 내 모습 그 보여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예배를 원하세요. 나를 통해서 경배받기를 원하시고, 또 나를 통해서 찬양받기를 원하시고, 그 중요한 관계들을 회복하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세요. 그 안에서 우리가 참된 행복을 진짜 누릴 수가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 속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또 힘을 얻을 수가 있고 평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내가 뭔가에 그냥 놓쳤던 그 관계 유지 회복 그 정도의 의미가 아니라요. 하나님의 형상을 완전 잃어버린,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했던 우리가 사단의 종으로 있을 때, 마귀의 자녀로 있을 때, 다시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 중요한 관계 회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목표이죠. 그리고 교회를 향한 목표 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세 가지의 나라가 있죠. 사단의 나라, 또 세상의 나라, 그 중에서도 하나님의 나라에 회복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이유이고 교회를 향한 중요한 목표입니다. 그래서 나의 목표가 어디에 맞춰져야 되냐? 여기에 방향 맞춰져야 돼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면은 나의 목표가 이 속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교회를 향한 목표 속으로. 내가 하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이 여기에 방향 맞춰져야 돼요. 내가 오늘 직장에 나가서 일을 하는 이유, 내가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가정을 꾸리는 그 이유, 내가 한 살 한 살 나이를 먹으면서 뭔가를 준비하고 내가 나아가는 그 이유, 모든 크고 작은 이유들이 우리의 목표는 이거예요. 교회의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뭔가 그룹장으로서 또 캠프 팀장으로서 뭔가 중요한 사역들을 해나갈 때, 헌신할 때 그 모든 사역의 이유와 골이 뭐냐? 결국에는 하나님 나라의 회복. 왜 우리가 Remnant 운동을 하죠? 왜 Remnant 사역하죠? 하나님 나라의 회복. 지난주 말씀과 같이요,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냐? 교회 세우는 자로 부르셨어요. 교회를 살리는 자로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평신도 느헤미야 마음에 하나님 주신 거 있다고 하셨죠. 느헤미야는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 내 마음에 주신 거 그거 가지고 성벽을 다시 재건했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세우는 자로 부르셨고 우리 마음에 주신 거 있어요. 그거 가지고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교회를 살려나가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을 알 수가 있죠? 그거는 먼저는 이 시대를 정확하게 보는 눈이 있어야 돼요. 더 자세히 말해서는 이 시대를 보면서요, 뭐가 있어야 되냐? 아픔이 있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마음을 발견할 수 있는 키가 이거예요. 시대를 바라보면서요, 지금 이 문화를 바라보면서요, 눈물이 있어야 돼요. 안타까움이 있어야 되고 애통함이 있어야 돼요. 예수님께서요, 사역들을 다 마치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양문을 통해서 들어가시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나와요. 아, 드디어 메시아가 왔구나. 드디어 우리를 저 로마의 압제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왔다. 그래서 종려나무 가지를 막 흔들면서 자기의 겉옷을 벗어 던지면서 바닥에 깔고 예수님이 오시는 걸 환호하죠. 호산나 호산나. 그런데요, 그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들어가시는데 예루살렘 성을 보면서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나와요. 왜 그랬을까요? 곧 이 예루살렘 성전이 다윗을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고 그렇게 세웠던 그 성전이 다 무너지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성전이 무너지면 예배가 다시 무너지고 후대가 고통당하고 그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유린당하고 멸망 가운데 저주 가운데 잡힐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눈물 흘리셨어요. 사람들은 착각했겠죠. 아, 예수님이 감동받으셨나 보다. 아니요. 뭐 있으셨냐? 시대를 향해서 보는 그 눈, 아픔이 있으셨던 거예요. 우리에게 그거 있어야 돼요. 지금 오늘날의 이 시대를 보면서 이 세상의 여러 가지 이 뉴에이지 문화를 보면서요, 아, 좋다 이게 아니라, 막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우리 또 자녀들과 우리 렘넌트들 교회 안에 우리 후대를 보면서요, 또 내가 일하고 있는 그 현장의 많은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서 뭐 있으셔야 돼요? 부러움의 대상이 아니라 애통함이 있어야 돼요. 아픔이 있으셔야 돼요. 눈물이 있어야 돼요. 그게 우리가 재앙을 막는 시작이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시작이에요. 전도를 많이 하냐 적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사역을 많이 하고 크게 하고 인정받냐 그거 중요한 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나를 통해서 열매가 많이 맺어져 그거는 절대 중요하지 않아요. 시대를 향해서 보았던 그 눈물, 예수님이 흘리셨던 그 아픔이 오늘 나의 아픔이 돼야 돼요. 그게 전도자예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세요. 뭐를 이야기하시냐? 재앙 막는 방법을 이야기해 주세요. 그 재앙 막는 방법으로 제사장을 세웠어요. 12지파 중에서 딱 한 지파, 레위 지파를 통해서 그 레위 지파는 다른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성전에 관한 일, 제사 지내는 일, 지금으로 할 것 같으면 예배하는 그 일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셨어요, 시스템을. 그리고 아주 중요한 이야기는 19절에 보시면요, 그 뒤에 이야기하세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 이는 뭐죠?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왜 제사장 이 무리를 세우셨냐? 왜 그런 시스템을 세우셨냐? 성소에 가까이 할 때 그때에만 재앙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게 중요한 이유라고 말씀하세요. 신약에는요, 이 성소가 하나님의 임재를 가리켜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임재를 늘 가까이 하려고 하는 그 사람들에게 통해서 재앙이 끝난다고 말씀하세요. 여러분들, 재앙이 뭐죠? 재앙이 뭐예요? 내가 막을 수 없는 게 재앙이에요. 270명이나 되는 사람이 유라굴로 광풍, 미친 그 광풍을 만났을 때 그 속에서 다 죽어가요. 아무리 배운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아무리 그 재앙을 막으려고 노력해도 막을 수가 없어요. 그게 재앙이거든요. 그 안에 뭐 3대 독자가 있다, 뭐 그 안에 뭐 완전 재산이 어마어마한 사람이 있다, 그거 상관없어요. 못 막아요, 재앙은. 하나님이 파도를 그치게 하셔야, 하나님이 바람을 그치게 하셔야, 그래야만 가능해요. 그래야 재앙이 끝나요. 지금 오늘날 이 시대 앞에도 많은 재앙들이 있죠. 뭐 코로나니, 몇 주 전만 해도 우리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뭐 홍수가 일어나고 많은 우리가 아픔을 겪고 또 위기를 당하고 했는데 절대 막을 수가 없어요, 그거는. 저번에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측은 할 수 있겠지. 올 것이다, 뭐 전염병이 올 것이다, 비가 많이 올 것이다. 막을 수는 없어요. 그게 재앙이거든요. 그런데 이 재앙은 언제 오냐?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길 때, 그때 재앙이 임해요. 지금 이 문화가 하나님을 떠나고 이 세상에 흘러가는 문화들이 우상을 섬기는 문화가 다가올 때, 그때 재앙이 시작돼요. 우리 청년들이 볼 때 이 세상의 문화를 보면서 어떤 눈으로 바라보세요? 어떤 문화를 겪고 있나요? 완전 하나님을 떠난 창세기 3장과 6장 그 11장 문화잖아요. 나 중심의 문화. 그게 옛날 메시지, 우리가 그냥 막 귀에 박히도록 많이 들어왔던 메시지가 아니에요. 지금 오늘날 21세기에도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는, 왜죠? 그 메시지를 전하는 소스가 똑같아요. 사단이 전하잖아요. 지금도 뉴에이지 3단체 뭐예요? 결국에는 나 중심이에요. 물질 중심으로, 성공 중심으로.
점점 우리나라에도 동성애 합법화 지금 계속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동성애는 양파의 껍질과 같아요. 그 한 껍질을 벗겨내면 또 다른 게 있어요. 더 자극적인 게 있어요. 더 심한 게 있어요. 그게 동성애 문화거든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이 땅에 재앙이 임해요. 우리 자녀들이, 우리 후대들이 다 재앙 문화 속에 들어가요. 포로로 끌려가고요. 노예로 끌려가고요. 그 재앙은 누가 막을 수 있죠? 하나님만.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성소를 가까이 할 때 그 재앙이 무너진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재앙을 막으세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보니까 오늘 이 시대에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냐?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우리를 레위지파로 부르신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걸 만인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시대의 재앙을 막으신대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되냐? 나의 목표가 이 하나님의 목표 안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속에서 내가 먼저 살아나고, 계속 말씀 나누죠. 청년부 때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함으로써 이 시대를 회복하고 치유하고, 내가 재산이 없고 능력이 없어도 괜찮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들어 쓰시겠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 뭐 기도 시작하셔야 되냐? 하나님, 내 현장에 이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래야 흑암 권세, 저주 세력 무너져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사단은 지금도 눈에 보이지 않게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니까 늘 거짓의 영으로 역사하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16장에는 세상의 임금으로, 고린도후서 4장에는 세상의 신으로, 베드로전서 5장에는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는 악한 자. 그 사단이 어떤 함정을 파놓았죠? 어떤 틀을 만들어놨죠? 문화라는 틀, 문화라는 함정. 거기에 뭐가 임해야 되냐? 하나님의 나라 임해야 돼요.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데 그게 주기도문이잖아요. 우리가 예배 끝나고 빨리 하는 기도, 뭐 외워서 하는 그 기도가 아니에요. 마태복음 6장에 보니까요, 26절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계속 다른 것을 구하니까요. 이방인이 구하는 것을 구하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답답해서 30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진 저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가 뭐냐, 이 믿음이 작은 자들아. 33절에요. 그런즉 너희는 뭐를 구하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더 이상 염려하지 말고 뭐 구하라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그 기도 시작하셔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죠? 우리가 매일 아침과 저녁 이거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아침과 저녁 시간에 뭐 대단한 걸 해라, 그 말이 아니거든요. 아침에 잠깐, 저녁에 하루를 마치면서 잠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 기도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그렇게 시작하시면 돼요. 하나님, 오늘 내가 직장 갑니다. 내가 중요한 프로젝트를 합니다. 중요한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 속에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도록. 네, 잠깐이면 돼요. 저녁에 하루를 마무리하면서도 잠깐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에 임하도록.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이동하실 때 성막 중심으로 모으시잖아요. 뭐예요? 이거예요, 이거. 아침과 저녁으로. 왜 어린 양 한 마리를 아침 저녁으로 드리라고 하죠? 이거 기억하라고. 아침과 저녁으로 늘 기억하라고. 그리스도의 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 그게 성막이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죠? 오늘 말씀이에요. 제목이죠. 나의 작은 헌신과 여러분들 희생, 이거 시작하셔야 돼요. 포기하셔야 돼요, 조금. 어떤 헌신과 희생이에요? 나의 각인을 바꾸기 위한 헌신과 희생. 또 어떤 헌신과 희생이죠? 하나님의 경외를 위한, 더 이상 하나님 내가 내 만족을 위해서, 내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외를 위한 한 가지 헌신. 그리고 어떤 헌신이죠? 내가 이 복음과 하나님 교회를 위한 작은 헌신과 희생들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작이에요. 키예요. 내 시간을 드리고 수고하는 그 희생과 헌신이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 계속 느헤미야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있죠. 교회가 세워지면 다 살아나요. 학교, 병원, 더 중요한 건 교회. 그래서 청교도들이 미국에 처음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세우는 게 교회. 그 전에 먼저 했던 게 예배. 예배로 시작하고 교회를 세우고. 그러니까 그런 어마어마한 응답을 받게 되고 많은 선교사들을 파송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교회가 세워지면 저주가 끝나요. 재앙이 막아져요. 우범 지역에, 범죄 지역에 전등이 세워지고 빛이 비춰지면 범죄가 사라지잖아요. 예전에 제가 부산에 있을 때 임마누엘 교회 그 올라가는 길에 엄청 어둡거든요. 전등이 없었어요, 그때는. 근데 어떤 사건들이 하나씩 일어났어요. 그래서 바로 유 목사님이 전등 다 세우라고 엄청 지금 밝게 이렇게 다 세워놨는데 그 뒤로는 그런 사고들이 없거든요. 마찬가지예요. 진짜 똑같아요. 여러 가지 문제로 힘든 우리 가정에, 우리 현장에 뭐가 비춰져야 되냐? 복음의 빛이 비춰지면 흑암 권세가 떠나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사단의 나라가 끝나는 거예요. 개인에게 오는 영적 문제 있어요. 개인에게 오는 정신 문제들이 있어요. 그 누구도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좋은 학교라고 할지라도, 병원이라고 할지라도, 뭐 회사라고 할지라도 설명해 줄 수가 없어요. 가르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교회를 세워야 돼요. 그 교회의 목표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 그게 세계복음화예요. 어떻게 해요? 나의 작은 헌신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죠? 두리뭉실한 게 아니에요. 나의 작은 희생을 통해서. 그래서 어느 하는 그 교회를 향한 작은 수고와 희생이 헛된 게 없어요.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가치 있는 거, 그게 세계복음화예요. 제가 그 교역자실에 아침에 있으면은 그 한 7시, 8시 사이에 장로님, 제일 일찍 오시는 장로님이 있거든요. 항상 교역자실을 이렇게 노크해요. 예 하면 이제 테이프를 달라고 하세요. 저한테 그 스카치 테이프를. 처음에는 왜 자꾸 스카치 테이프를 <laughs> 달라고 하나 했는데 그 장로님이 항상 오시면 하시는 거, 우리 그 식당에 가면은 지금은 식당 이용 못 하는데 막 뽑아 쓰는 티슈 있잖아요. 예. 우리는 그냥 막 쓰죠. 예. 없으면은 아이 뭐 이러는데 그 장로님이 항상 7시에 오셔서 가장 먼저 하는 게 그 티슈 채워 넣으세요. 그리고 티슈가 고정이 안 되니까 그걸 항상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그걸 붙여 놓으세요. 이렇게. 예. 그게 작은 게 아니거든요. 예. 남들은 피하는 거지만 그 작은 희생, 그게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세계복음화를 시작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토요일 오후 되면요, 그 중고등부실 올라가서 그 줄이 항상 삐뚤어져 있어요. 애들한테 제가 그래서 찬양팀 애들한테 찬양팀 연습 마치면 좀 줄 맞추고 예배 준비하고 가라는데 그게 한두 번 하다가 또 잘 안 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혼자 가서 그냥 줄 맞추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서 그 줄 맞추면서 저는 잠깐 기도해요. 이 자리에 앉는 우리 렘넌트 내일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잠깐 기도하고 내려오거든요. 그게 제가 결단한 작은 헌신이에요. 작은 희생이에요.
우리 방송으로 헌신하는 분들 계시죠. 방송팀도 있고요. 네. 또 우리 늘 매주 주는 그 주일 주보 있잖아요. 그거 만드는 팀들이 또 있어요. 그 헌신과 희생, 그게 모아져서 세계복음화를 이루거든요. 새벽에 매일 아침에 기도하러 오시는 그 할머니 할아버지 중직자 15명 정도, 그분들이 있기에 지금 예일교회가 기도가 끊이지 않고 계속 우리가 기도의 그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거든요. 어떤 분은 성가대를 통해서 아침 일찍 와서 같이 찬양 연습을 하면서, 어떤 분들은 진짜 렘넌트들 후대들이 좋기 때문에 또 교사로 헌신하면서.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결론으로 지난주에 우리 교회 살리는 프로젝트 시작하자 했는데 이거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1인 1 헌신. 아주 작은 거여도 괜찮아요. 내가 그냥 교회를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예배만 후딱 보고 빨리 빠지는 게 아니라, 차 빼는 게 아니라, 이 교회를 위해서 또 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성벽을 재건하기 위해서 내 작은 일, 작은 헌신이 무엇일까? 그거 시작하셔야 돼요. 그게 세계복음화의 시작이고, 재앙을 막는 시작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시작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또 다 갚아주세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교회를 세워가는 그 헌신과 희생이 있으셔야 돼요. 이번 WRC 우리 말씀을 통해서 들었죠. 지금 이 3단체가 세상의 모든 문화를 장악하고 많은 후대들이 그 안에서 종도를 포로 우상 세우는 그 일 헌신하는데, 아니 그 문화의 흐름 중심 바꿀 수 있는 렘넌트들 우리 진짜 키워야 됩니다. 아니 이를 위해서 내가 진짜 교회를 세우는 자로 교회의 성벽을 지켜서 세상의 문화, 각인, 세상의 이상한 아이디어들이 이 교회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침범하지 못하도록 교회를 굳건히 세울 수 있는 그 교회의 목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 일을 하다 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달라고, 나의 모든 사업과 나의 모든 일이 거기에 방향 맞춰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에 말씀 가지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